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파이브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오 위입니다. 햇빛 아래 짜릿한 변신, 버즈런 변색 크루저보드로 스타일업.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 칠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상큼한 노란색 보드가 당신의 일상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. 사 위입니다. 스케이트보드 세트 OK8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삼만 구천오백 원에 득템하세요. 보드와 보드캐리어까지 포함된 완벽한 구성, 멋진 라이딩을 위한 절호의 기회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스노라이드 크루져보드 교체용 부싱으로 부드러운 라이딩을 경험하세요. 경도 팔십오 에이 소프트 부싱, 투명 레드, 이 편안함과 안정감을 더해줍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스타쉽 댄싱 롱보드로 댄스 실력 up. 사십이 인치 보드와 LED 발광휠, 초보 입문을 즐겁게, 가방과 스파크까지 포함된 특별한 구성, 지금 바로 오만 구천사백 원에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짜릿한 질주를 위한 유고보드 투킥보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사십일 퍼센트 할인의 놀라운 기회, 팔만 팔천 원에 득템하세요. 스타일리시한 레드 컬러.